해녀 해녀 와!
타당탕탕탕 구독!
탕탕탕탕 좋아요! 아, 됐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해녀입니다.
안녕하세요, 해녀입니다.
오늘 해녀가 준비한 컨텐츠는 뭐죠?
산타 해녀의 선물꾸러미!
그래서 오늘 해녀가 저희 이제 가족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빠랑 이제 오빠한테 몰래 선물할 거를 미리 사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먼저 저희 아빠한테 드릴 선물은 지갑을 이렇게 사왔는데요. 디자인도 되게 무난해서 이뻐서 사왔어요. 일단 여러분, 지갑을 선물할 때 돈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알죠?
네.
그러면 또 이렇게 감동을 먹는다고요. 이렇게 해서 5만 원이랑 5천 원이랑 10,000원이랑 1,000원 이렇게 해가지고 5천만 원을 직접 드리진 못하지만 이렇게 5천만 원. <laughs> 우리 아빠 부자 되라고 이렇게 해서 넣어줄 거예요.
<laughs>
아빠도 놀라겠지. 어?
오, 오.
이게 웬 돈인가? 이렇게 해서 누가?
편지도 이미 썼네? 안 쓴 거야?
응. 왜 감동 파괴시켜 엄마. <laughs> 지금 집에 아빠가 없으니까 크게 말해도 되거든요. 아빠한테 드릴 선물은 이렇게 완성!
완성!
다음은 우리 오라버니 선물도 챙겨드려야지, 그치?
응. <laughs>
우리 오라버니가 며칠 전부터 아 팬티 팬티 그렇게 말하길래 한 팬티를 사와봤어요. 이렇게.
팬티를
근데 이게 부끄러운 일이잖아.
<laughs>
우리나라는 아직 이렇게 좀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좀 보수적이야 이게. 보수적이라서 살짝만 보여드리게 살짝만. 아 그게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3개씩 한 세트 해가지고 이걸 두 세트를 샀어요. 이 두 세트를 오빠한테 이렇게 선물을 줄 거예요.
오빠야는 산타 할아버지가 없는 걸 초등학교 1학년 때 알았대요. 왜냐면요, 커다란 로봇을 받고 싶었는데 엄마가 맨날 슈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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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슈렉 비디오를 <laughs> 선물로 줬대요. 그래서 그때 충격이었대요. 아, 산타 할아버지가 없고 엄마 아빠가 산타 할아버지의 그 흉내를 내어줬구나 하고 그때 철이 들어버렸대요. 지금도 생각하면 미안한데, 그래서 장가 가면 아들 녀석한테 장난감 큰 거 원 없이 사준다는데 그건 모르죠. 또 산타 할미가 또 방해 작전을 펼칠지. <laughs> 그러니까 너무 일찍 철드는 것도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주면 그냥 감사하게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 키우기 쉬운 거예요. 저는 빨리 철들지도 않고 늦게 철들지도 않았어요. 딱 지금 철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엄마가 가끔씩 힘들거든요. 엄마가 가끔씩 힘들어요. 응.
아니야. 이뻐 하여튼. <laughs>
방금 영혼 없었지 않아요? <laughs> 그러면 오빠 선물도 이렇게 완성!
완성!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해녀맘한테 선물이 왔어요. 무슨 선물이냐. 이거는 약간 홍보하는 거기도 한데 우리 해녀맘이 이제 되게 네 번째 영상 보시면은 그 해녀맘 혼자 찍은 일상 그 브이로그가 있거든요. 거기서 딱 보시면은 우리 해녀맘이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여러분 느끼셨을 거야. 자기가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이렇게 책을 냈어요.
찾았어요.
이제 이게 뭐죠? 제목이? 이제라도 책을 읽어볼까 합니다. 근데 이 한 권 안에 엄마 얘기가 다 있는 거야? 아니면은?
아니죠. 여기에 우리 한량학교라고 이윤영 선생님이 운영하시는 그런 어떤 블로그에서 우리가 만나가지고 같이 했는데 24명의 글 쓰는 사람들이 그냥 1년 동안 쭉 써온 글 중에서 내가 읽었던 책 중에서 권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들을 해서 24사람이 2편이나 3편 정도 넣어서 만든 책이에요. 근데 이름 석자가 또 들어갔다는 게 일단 큰 의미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함께 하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사실 2020년 그 코로나가 오면서 우리 모든 생활이 변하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우리 책 좋아하는 사람들, 글쓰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집콕하면서 굉장히 이게 더 재미있어진 것 같아요. 근데 올해 연말에 이 책을 같이 내어서 이렇게 이름 석자를 내고 함께 책 한 권을 만든 거예요. 와! 판매책은 아니에요. 비매품.
아, 그래? 책이랑 진짜 저는 <laughs> 저는 진짜 좋아하는 분야면 진짜 2시간만 안 해도 읽을 수 있어요. 진짜 그 정도인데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그 책이 썩혀져요, 막. 지금 여기도 되게 많거든요. <laughs>
우리 선생님이 그러셨는데 그 딸들은 책을 어릴 때부터 안 읽더라도 자기가 어떤 목표가 탁 되면 어느 순간에 훅 읽어간대요. 아들들은 어릴 때부터 하여튼 책 가지고 놀아야 된다네요. 근데 아들은 어릴 때부터 책이 장난감이었고 딸내미는 어릴 때부터 음악과 춤, 뭐 운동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재주였는데 지금 또 아들은 책을 좋아하고 딸내미는 필요하면 책을 골라서 보고 그게 조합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딸내미한테 옆에서 많이 배워요. 딸내미가 지난주에 그 추는 거 있잖아요. 날씨가 제일 추운 날 밖에 나가가지고 엄마가 카메라맨 하는데 추워 죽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엄마 막판에 삐져가지고 말도 안 하고 막.
<laughs> 인사도 안 했잖아요.
응.
제가 <laughs> 얼굴도 안 드러냈잖아요.
응, 그래서 아니요. 그래서 엄마 삐졌어? 막 내가 이랬거든요. 근데 끝까지 얘기 안 했어. 집 도착하니까 아, 따뜻하다 하면서 갑자기 말 걸어 막.
하여튼 여러분들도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시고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이런 다양한 가족들과의 훈훈한 놀이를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렇게 뭐든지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되는 것 같아요. 화이팅! <laughs>
이번에는 꼭 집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내세요!
보내세요. 어디 나가지 마!
<laughs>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막, 나 진짜. 아니, 봐야지, 오빠.
그래.
아, 나 진짜 냉정하게 진짜.
아, 귀찮게.
리액션 어때? 마음에 들어?
와, 와, 아.
얼굴 보이 한번 해주라. 하나, 둘, 이쪽으로. 엄마가 카메라 들고. 하나, 하나, 둘, 셋. V해줘. <laughs>
왜 나한테 그래?
빼다 그냥 오빠. 아, 아직 안 끊었지? 응.
주세요.
<laughs> 아, 짜증나. 진짜 리액션 짜증나지 않아요? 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식사하시는 시간에 보시면은 어?
<laughs>
매주 금요일 막 저녁 시간에 올라가는데 식사하시다가
어머 죄송합니다. <laughs> 해피바이러스 산타.
뭐야 이거 어디서 배운 거야? <laughs> 아니 엄마 뭐 요즘에 뭐 쇼미더머니 보는 거 아니야?
<laughs>
막 랩 배틀 이런 거 보는 거 아니야? 막.
아니요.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진짜 콩글리시도 하지 마. 아, 좀 그 발음 좀 굴려봐.
어떻게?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Oh my God.